한 주간의 빅이슈를 모아 모아 낱낱이 파헤치는 기자회견. 안녕하십니까? 기자회견의 김석진입니다. 여러분, 푸드쉐어링 운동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? 이천십사 년 독일에서 확산된 이 운동은요, 끼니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음식을 나눠주는 그런 먹거리 나눔을 말하는데요. 독일 전역에 이런 음식물을 공유하는 장소를 한 백 군데 정도 이렇게 만들어놨다고 합니다. 이곳에 냉장고와 선반이 놓여 있는데 사람들은 음식들을 가져와서 이 냉장고를 채우거나 또 필요할 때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것을 거리의 냉장고라고도 한다고 합니다. 어, 이 냉장고를 벤치마킹한 나눔 냉장고의 온기가 부산 전역에도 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훈훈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 함께할 기자 소개합니다. 장동훈 기자 그리고 박지한 기자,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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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, 정말 춥죠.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온기의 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이럴 때 어려운 분들이 좀 더 이렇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보통 이렇게 연탄을 기부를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
요즘 연탄 기부는 좀 어떻습니까?
연탄 기부가 이제 보통 어, 뭐 여러 곳에서 기부가 되고 있고 전달이 되고 있지만 뭐 이렇게 수치로 좀 따져볼 수 있는 건 부산 연탄은행에 얼마 정- 정도의 에, 그 연탄이 기부가 됐고 또 거기에서 얼만큼 이렇게 뭐 전달이 되고 있는지가 되고 있는 그 수치가 이렇게 기준이 될 수가 있는데 올해는 좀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.
음, 음, 어, 근데 항상 매년 좀 준다고 그러더니.
작년부터 예, 작년부터 크게 줄었는데 올해는 또 특히 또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어, 이제 뭐 보통 음, 겨울마다 한 오십만 장 정도를 이제 목표로 이제 기부를 받는 목표로 이제 잡고 있는데 작년부터 좀 줄어가 줄어서 작년에 한 사십이만 장 정도밖에 기부가 안 됐다더라고요.
네. 예.
그러니까 올해는 그거보다 더 크게 좀 많이 줄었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필요로 하는 곳은 한 어느 정도나 되는 건가요? 그러면 몇 장 정도나 필요한 건가요?
음, 뭐 필요한 곳은 정말 많겠죠.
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.
근데 이제 여기 연탄은행에서는 한 천오백 가구 정도의 연탄은 전달을 하고 있는데 네네.
음, 부산 전역에.
근데 이제 뭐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요즘에 경제가 많이 힘든 것들, 또 뭐 그 부산에는 그 저기 조선기자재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좀 큼직한 곳들이 있지 않습니까?
음,
그런 쪽에서도 기부를 많이 해왔고 또 금융계에서도 어, 기부를 많이 해왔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줄었고요.
예. 어, 음,
그리고 어, 올해부터는 이제 김영란법이 시행이 되면서 이제 기부하는 것들도 굉장히 좀 소극적으로 있다고 돼 있다고 합니다.
예. 아, 그래요?
그 김영란법에 얼만큼이 저, 적용이 되는지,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여부도 좀 많이 따지고 있는 상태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눈치를 보느라 그런 기부가 많이 줄었다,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래요. 근데 정말 그 김영란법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?
어, 뭐 지금은 이제 시행이 되고 처음 시행이 되면서 어떤 경우가 적, 적, 어, 적용이 돼서 처벌을 받는지에 대한 그런 판례라고 할까요?
음.
그런 것들이 아직 드러난 게 없다 보니까 예, 이제 뭐 첫 번째 그 시범 케이스가 되기는 되지는 않겠다라는 것들로 인해서 지금 그런 좀 움직임이 굉장히 작아지고 있죠.
아, 없기. 그래서 오히려 더. 예. 음.
지금은.
네.
예.
근데 그 어쨌든 지금 연탄값도 또 올랐, 올랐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원래 그 한 오백 원 정도였는데, 예, 지금 어느 정도나 올랐는 거죠?
연탄, 연탄값이 어, 공장 도매 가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올해 십일월부터 금액이 좀 올랐는데 크게 올랐습니다.
네.
한 이십 퍼센트가량 올랐더라고요.
이십 퍼센트나요?
예, 한 장당 한 삼백칠십 원, 삼백칠십삼 원 정도였는데, 예, 올라서 한 사백사십육 원, 사백사십칠 원 정도로 봐야겠네요.
도매가가, 음, 소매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
십구 점 육 퍼센트 올랐.
보통 한 장당 오백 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지난해, 예,
그렇게 잡고 있더라고요. 뭐 그렇게 따지면은 뭐 한, 한 육백 원 조금 안 되겠죠.
오백, 육백 원 가까이, 예, 육백 원 가까이. 예. 그, 참 이, 뭐, 이런 얘기가 좀 맞는지 모르겠지만, 일단 연탄을 사용하시는 가구분들도 많으시지만, 또 근데 그 연탄으로 인한 사고의 위험성이 높아가지고 요즘에는 이렇게 기름 보일러, 예, 난방을 그렇게 기름 보일러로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정말 그 연탄을 해주는 것도 이제 뭐 기부가 좀 많이 늘었으면 좋겠지만 또 이렇게 기름 보일러라든지 이런 걸로 좀 바꾸려고 하면은 더 많은 좀 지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런 부분은 좀 없습니까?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뭐 연탄을 떼고 계시는 분들은 오래된 집에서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인데 그 오래된 집들이 굉장히 노후되어 있는 상태고 또 그 노후된 집에서 그 기름 보일러를 설치를 하려면 뭐 연탄에 대한 그런 위험 부담을 줄이고 또 뭐 기름으로 바꾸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그 공사를 해야 하고 그 공사비 또 뭐 보일러 가격, 그 기름값 그런 것들을 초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으로 그냥 계속 연탄을 쓰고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중이죠.
음, 음. 앞서 이제 제가 뭐 서두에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독일에서 확산되고 있다는 뭐 푸드세어링 운동, 이거 부산에서도 그렇게 필요하, 아, 저렇게 붐이 일고 있다 그러는데 어떤 내용입니까, 이거는?
네, 사실 <clears throat> 우리나라에서 뭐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서로 나눠 먹는다 뭐 그런 시도들은 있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식재료를 나누고 이런 경우는 없, 잘 없었거든요.
음,
그게 그 올해 삼월부터 이제 사상구에서 세 군데 정도, 세 군데에 그 나눔 냉장고라고 이걸 설치를 했어요.
음,
그 올해 삼월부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좀 사상구의 복지 수요가 많은 그 모라삼동에 하나를 설치하고 그리고 새벽시장 그리고 엄궁 도매 농산물 도매시장에 딱 이렇게 세 개를 설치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 이게 좀 기부도 좀 잘 되고 그리고 또 가져가시는 분들도 이게 뭐 눈치를 보거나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 건물 밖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, 냉장고가.
음, 어.
그래서 누구나 이렇게 쉽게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냉장고를 지금 다섯 대로 늘어났죠, 냉장고가.
음. 어, 그래요?
네.
그러면 거기 냉장고에는 가, 이렇게 가져다 놓는 분들은 뭐 도매시장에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아니면은, 아, 거의 대부분이 뭐 그렇겠네요. 어떤 것들을 주로 이렇게 갖다 놓는 겁니까?
그러니까 주로 이제 냉장고를 열어보면 뭐 제철 과일이라든지 그리고 좀 뭐 제철 뭐 채소 이런 종류인데 그게 뭐 파는 거를 갖다 놓으시는 건 아니고요.
음.
여기 농산물 도매시장 같은 데 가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 하루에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그 양이 있다 보니까 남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양이, 어.
그 여름이고 특히 이럴 때면 뭐 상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예, 보통은 이제 그냥 밖에다 내다 버리면 또 그거를 주워서 수거해 가시는 뭐 할머니들도 계셨는데 뭐 또 그게 또 식단가로 흘러들면서 좀 안 좋은 사례도 많았어요.
음. 상하기 쉬운, 음. 음, 음, 음.
그런데 그런 것들도 좀 막고 그래서 이제 뭐 당일 팔다 남은 거라든지 아니면 뭐 조금 흠이 있거나 그 조금 뭐 모양이 조금 못생겼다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상인들이 자유롭게 그 냉장고에 채워 놓으시면 이제 뭐 거기 얼마나 차 있는지를 보고 자주 자주 수거해서 이렇게 동으로 가게 되는 거죠.
음. 어. 그럼 푸드트럭과 같은 이층이네요, 그죠? 그게.
푸드 트럭하고는 조금 다르고요.
아, 좀, 음.
네, 다르고
일단 원래 이제 그 생산물을 바로 이렇게 그 냉장고에 넣어두는 거니까.
좀 차이가 좀 뭐 푸드트럭은 좀 다른 개념인 것 같고, 그
네네네.
음, 푸드트럭은 아무래도 이제, 예.
저기 예전에 이제 부경대학교에 그런 게 있었습니다. 그 사랑의 쌀독이라고.
아, 쌀도, 예, 예, 맞아요.
예, 이제 쌀 항아리가 이렇게 있으면 장독 같은 곳에 이제 사랑의 쌀독이 있어요.
음, 음. 음, 쌀 뒤주. 예, 근데 넣어놓으면은.
예, 거기에 이제 이제 주변 분들이, 주민분들이나 뭐 학생들이 이렇게 쌀을 넣어 놓으면은 필요하신 분들이 좀 퍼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
음. 가져가고. 맞아요.
근데 그게 그 처음에는 조금 화제가 됐었는데 그 뒤에 이렇게 한 번씩 찾아가 보니까 그게 생각만큼 활성화가 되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
예. 음. 그럼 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로 이렇게 좀 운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?
그게 사실 그 시행한 지 딱 일 년이 됐거든요. 일 년이 아직 안 됐는데, 네, 올해 삼월에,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기 시작했는데, 아까 제가 그 원래 초기에는 모라동하고 시장 두 곳에 설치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아, 일 년이나 됐어요? 아, 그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겠네요. 음.
근데 모라동 같은 경우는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음. 넣는 족족 이게 없어지다 보니까 좀 <laughs> 다른 데로 옮기고 덕포동으로 지금은 옮겼고, 그리고 엄궁농산물 시장 같은 경우는 그 법인도 굉장히 많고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두 대를 또 추가로 설치를 했어요.
아,
그래서
냉장고도 엄청 크겠네요.
엄청 큰 정도는 아니고 그냥 저희가 일반적으로 식당에 가면 뭐 음료수 꺼내 먹을 수 있는 그런 냉장고로 되어 있는데, 거기 이제 채워 넣으시면 이제 덕포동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처음에는 이게 식재료를 직접적으로 나눠주다 보니까 그건 또 어르신들 집에 가면 또 식사를 해야 되고 또 거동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네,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음식을 이제 차라리 주민들이 밥을 해드리자 이래가지고 그 주민들이 매일 뭐 오십 인분씩 뭐 주먹밥이라든지 뭐 김밥이라든지 이런 거를 싸서 거기다 채워 넣으면은 음.
예. 음. 그런 냉장고에. 예. 음. 음. 해 먹어야 되는데. 예. 음, 음. 아.
주민분들이 항상 오셔서 가져가시더라고요.
아, 그 식재료를 이용해서.
네네네.
예.
직접 이제 전해드리면은 뭐 음, 그게 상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 음식을 하다 보면은 좀 못 쓰는 거는 이렇게 그 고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음, 음. 가장 중요한 거는 위생 문제잖아요. 이제 뭐 한겨울에야 상관은 없는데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좋은 의도, 의미에서 이렇게 넣어놓긴 하지만 또 금방 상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위생 문제는 걱정을 안 해도 됩니까? 어떻습니까?
이제 덕포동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덕포동이 좀 안 좋은 사례로 저희한테 좀 인식돼 있지 않습니까? 옛날에 그 뭐 여중생 살인 사건도 일어났던 데고 그 동네가 지금은 굉장히 주민들도 많이 떠나고 골목 골목이 되게 슬럼화되어 있거든요.
아, 예, 예. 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여기 아까 이 밥을 만드시는 분들은 어디 뭐 단체, 관변 단체 분들이 아니고 진짜 실제 주민들이 매일 나와가지고 밥을 하시는데 이분들이 이제 열한 시쯤에 그 밥을 이렇게 해서 갖다 놓아요.
음,
그러면은 항상 그 주민센터에 가보면 그 시간대 되면 어르신들이 다 나와 계세요.
음, 음,
그래서 혹시 그 주말은 이제 식사를 만들진 않고 월화수목금은 평일은 음.
음.
운영을 하는데 혹시 이분들이 뭐 안 나오시는 날에는 또 되게 서운해 하시기도 하고 하여튼 뭐 고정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더라고요.
그럼 그게 냉장고가 거기 있는 건가요?
네.
아, 거기 있으면 이제 그러면은 주변에 시장 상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거기다 채워놓으면은 거기 있는 걸 재료를 꺼내서 음. 거기서 바로 음식을 해서.
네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엄궁농산물 시장의 세계 시장이라든지 새벽 시장에서 가지고 오면은 그 재료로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꼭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게 좀 확산이 되다 보니까 뭐 거기 이제 뭐 통장이라든지 뭐 일반 주민들도 그냥 먹을 거를 항상 채워다 넣더라고요.
음, 음,
그러면 뭐 누구나 쉽게 그냥 눈치 보지 않고 가져가고 내가 채워 넣기도 하고 뭐 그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.
음. 근데 만에 하나 또 나쁜 마음을 품고 진짜 음식이 상하거나, 예, 또 좋지 않은 걸 갖다가 말 그대로 그냥, 어, 자기는 이제 좀 처리를 하기 위해서 거기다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그런 거에 막을 만한 어떤 뭐 이게 또 공개적인 장소에 있는 건가요? 어떻습니까? 뭐 씨씨티비가 설치가 돼 있거나 뭐 그런 건가요?
씨씨티비는 없고 그 동주민센터에 있는 냉장고는 동주민센터 문만 열면 이렇게 대, 설치가 되어 있고, 예, 그렇죠.
음, 아, 안에 내부에 있는 거군요.
뭐 도시락 같은 경우는 뭐 냉장고에 넣으면 식으니까 거기 앞에 이렇게 두기도 하고요.
그럼 이, 무, 저기 주민센터 문 닫으면은 이용을 못 하는 건가요?
뭐 그게 점심 때 주로 점심을 대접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일 오십 인분씩 그래서 뭐 그렇게 문을 닫을 일은 없죠, 사실.
아, 식사를 하니까. 어, 어, 어. 이렇게 냉장고 밖에 이렇게 해서 보이게끔 돼 있나요?
어, 원래는 그 모라동에 있는 냉장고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<laughs> 동주민센터 길거리에 세워놨는데 그게 이제 채워 넣으면 없어지고 채워 넣으면 없어지고 뭐 누구는 가져가고 누구는 못 가져가냐 이런 말들이 좀 많아서 덕포동으로 옮긴 지금 냉장고는 문을 열면은 볼 수 있습니다.
음. 아, 밖에서는 뭐 안 보이게끔 되어 있는 거군요.
네네네네. 일단 뭐 문만 열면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게 뭐 안에 있는 직원들이라든지 민원인들 뭐 눈치 볼 일은 잘 없고요. 편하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.
그럼 이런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어떻습니까? 이러면 왜 좀 그렇게 많이 이렇게 설치할 수는 없는 건가요?
네, 그래서 내년, 내년에 사상구도 좀 확대를 지금 검토하고 있고, 그리고 올해 사하구에서 이거를 좀 벤치마킹해서 우렁각시 냉장고라고 저기 그 감천문화마을 쪽에 세대를 갖다 놓고 거기는 뭐 이렇게 식재료를 가져다 놓는 건 아니고 반찬 나눔을 하고 있더라고요.
예. 음. 아, 예. 예. 음. 반찬 나눔. 음.
네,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지자체 광주, 서구 이런 데서도 사상구를 좀 벤치마킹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고요.
음.
부산시에도 내년에 이거를 확대할 지금 계획에 있습니다. 저기 뭐 반여농산물시장이라든지 진시장이라든지 저기 뭐 큰 시장 위주로 이걸 한 여섯 군데 정도로 더 늘려서 이런 걸 확산하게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음.
내년에.
이게 정말, 어, 우리가 이렇게 뭐 항상 겨울 이렇게 추운 때 되면은 뭐 언론 보도라든지 이런 데서는 연탄 기부가 얼마나 늘었느냐에 따라서 그 척도에 따라 가지고 올해는 기부가 이렇게 좀 적은 것 같다, 온기가 좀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, 어, 낮아진 것 같다, 그렇게 얘기들 하잖아요. 이런 그러니까 치-, 정말 그 우리 좀 어려운 이웃들이 어르신들이라든지 혼자 계시는 분 이런 분들이 필요로 하는 거 어떤 걸까요? 정말 이렇게 연탄만 필요할까요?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.
어, 아까 우리가 잠깐 이야기 나눈 게 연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음. 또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물론 그거 다 필요하고, 그리고 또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온정이 김치더라고요.
음. 아, 김치 그래요.
김, 물론 지금 김장철이기 때문에 그 김치를 하는 거 좋죠.
어.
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. 근데 너무 많이, 김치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저희들이 김치, 김장, 예, 그렇게 하는 거 뭐 그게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김치도 있고, 또 어떤 곳에서는 그 사랑의 박스라고 해서 그 플라스틱 큰 박스 안에 이제 거기 안에 뭐 세제, 뭐 생필품들, 뭐 세면도구라든지 뭐 그런 갖가지 용품들을 담아서 한, 한 가정의 박스를 갖다 드리는 분들도 계시고, 어, 뭐 그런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.
그래요. 만포기, 뭐 담그기, 뭐. 음. 네. 어. 네. 음. 음.
어, 그런데 정말 정작 필요한 게 정말 그런 것들은 갖다 드리는 거 정말 좋죠.
음.
근데 정, 제가 느끼기에는 정, 정말 필요한 거는 그걸 갖다 드리면서 갖다 드리면서 그 독거 어르신이라든지 또 그 생활이 어려운 청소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정을 나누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닐까.
음. 음. 네.
이게 지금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는 거냐면, 음, 얼마 전에 그, 어, 생활이 너무 어려운 그 어르신 부부가 저희 쪽으로, 저희 회사 쪽으로 그 편지를 보내오셨어요.
네.
그 편지가 정말 그, 정말 구구절절 힘드신 상황들을 편지지 열 장을 보내오셨더라고요.
어, 그래요? 음. 음. 어, 예.
그래서 이제 혹시나 이제 우리가 뭐 좀 도울 게 있을까 하고 이제 제가 직접 그 댁을 찾아갔었는데 빈손으로 가긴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가면서 이제 과일을 이제 제가 이제 사가지고 갔는데, 어, 우리가 회사에서 뭘 해줄 수 있을까라는 거를 알고 싶어서 갔는데 이 어르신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제가 가니까 그렇게 와준 게 고맙다.
아, 예.
그러니까 뭐 해주고 안 해주고는 이 회사에서 판단을 하는 것이고 그거는 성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편지를 받고 이렇게 집에 와줬다는 것만으로도 그것만으로도 고맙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저는 사실 되게 반성을 많이 하고 좀 감동을 받았거든요.
이렇게. 음, 음. 음.
그러니까 그 김치를 담그는 그 따뜻한 그 손길들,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전달을 하러 가서 이제 눈을 마주치고 그 사정을 들어드리고 해결을 해달라고 호소하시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.
음. 그래요. 음.
그 나의 사정을 우리 함께 나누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가는 거, 만나는 거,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음. 아.
올 겨울에.
정말 이게 그 이렇게 항상 도움을 주시는 분들은 이 겨울에 도움을 필요하신 분들이 겨울에만 필요하신 건 아니잖아요. 항상 필요하시잖아요. 근데 그분들이 정말 바라는 거는 먹는 것도 좋고 이렇게 입, 입는 거 그리고 이렇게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는 것도 좋은데 뭐, 뭐 반찬 나눔도 많이 해드리고 하는데 정말 그 뭐 취재를 가거나 해보면은 반기시더라고요. 사람이 온다는 거 자체를. 예. 그 친구들이 이렇게 또 많이 안 계시고 하신 분들은 더 이렇게 고, 고령의 나이 드신 분들은 그렇게 젊은 사람들이 와주고 또 예, 주위에 있는 분들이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그냥 와가지고 얘기를 해주고 반갑게 인사하고 이러는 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요. 뭐 저기 박재한 기자는 좀 어떻습니까? 그런 분들 이렇게 취재를 해봤을 때 어떤 부분을 좀 많이 필요로 하는 것, 것 같은가요? 이제 뭐 조금 전에 이제 그런 나눔 정 얘기 말고도 또 정말 어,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뭐 그런 부분 있잖아요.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?
뭐 사실 그런 분들을 저희가 뭐 금전적으로라든지 아니면 그런 시설을 뭐 개선해 준다 이런 거를 모두에게 다 해드리기 어렵지만 좀 이제 굉장히 뭐 쉬운 거 예를 들어 뭐 창문에 뭐 뽁뽁이를 하나 더 붙여준다든지 뭐 그런 거 하면서 이제 뭐 그분들 이제 그 봉사자들하고 집에 가면은 뭐 진짜 그거 하나 붙여주면 뭐 식사, 예, 뭐 식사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들 하나 붙여준다든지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또 그분들이 좀 더 어떤 거에 더 필요한가 이런 것도 좀 볼 수 있고 아까 또 말씀하셨듯이 뭐 그런 뭐 지원해주고 말고 그런 것보다도 누가 찾아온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음. 음. 같이 식사도 하고, 예. 무료급식소에 오시는 분들도 보면, 얘기를 들어보면, 어, 무료급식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분들이 매일마다 오시는 걸 보고, 아, 그래도 아직 이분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력도 있으시고 그래서 참 다행이다. 근데 또 거기 오시는 분들은, 어, 거기 와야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얼굴도 볼 수 있고, 그리고 가끔 얘기도 나눌 수 있고, 그리고 그 무료급식소 운영하시는 분들하고 눈도 마주치면서 밥 많이, 그럼 밥을 먹어도 맛있고, 예, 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찾는다고 하시, 하시더라고요. 그 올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회복지 공동 모금에서 부산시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보다 조금 올려서 한 백억이 넘는 이제 모금 목표액을 잡았더라고요. 이게 지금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실제 그렇게 기부 그 모금을 할 때 대부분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음. 기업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개인 이제 기부도 있지만 좀 사회 경제가 좀 너무 안 좋은데 좀 이런 기부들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안이라고 할까요? 좀 그런 건 좀 없을까요? 뭐 어떻게 하면은 좀 이런 기부 분위기를 좀 확산시킬 수 있을까? 뭐 그런 좀,
자, 그렇죠. 뭐 이게 경영하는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<laughs> 뭐라 말하기가 참 어렵긴 하네요.
음, 많이 힘들어서 더, 그죠?
예. 저는 그 큰 기업의 그런 기부, 큰 기업이 이제 사회로부터 얻는 그런 이익을 사회로 환원하는 그런 개념도 중요하겠죠.
음.
그런데 저는 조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한 사례를 하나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어, 그 대학생들이, 대학생 봉사단들이 음. 이제 집 고치기 봉사활동을 나갔어요.
어, 예.
그래서 이제 보일러도 고-, 갈아드리고 페인트 칠도 새로 해드리고 뭐 집을 굉장히 오래되고 낡은 집을 이제 새 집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그럴듯한 집으로 고쳐드렸어요. 고쳐드렸는데 그 수리가 끝이 나고 나자 이제 그 집주인이 그 할머니 보고 나가라.
음.
그러니까 이 새로 집이 고쳐지니까 새로 집을 내놓으면은 더 비싼 값에 집을 내놓을 수 있으니까 할머니를 내보내고 다른 세를 올려가지고 다른 사람을 입주를 시켰더라고요.
그래요? 받아, 아,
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집을 고쳐주는 그 봉사 활동이 할머니를 내쫓게 만들어 버렸어요.
의미가, 어, 오히려, 어.
그러니까 제가 이거 드리고 싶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 큰 기업에서 그 경제가 어려워졌다고 해서 기부를 안 하는 것도 조금 아쉬운 일들이긴 하지만 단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재산을 그 재산을 지키는 것을 그
음, 음, 음.
힘들게 사시는 그 할머니가 그 할머니한테 그 재산 올리는 거를 포기하는 것만으로도 그거는 어, 사랑을 나누는 것도 기부를 하는 게 될 수가 있는 거죠.
음, 음.
그러니까 꼭 돈을 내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 그런 사례가 좀 있다는 겁니다.
좀 가슴 아픈 사례네요. 그래요. 얼마 전에, 어, 그 제가 이제 그 부산 연탄은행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말인데요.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. 어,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신혼, 이제 결혼을 한 부부인데, 이 부부가 연탄 삼천 장을, 어, 신혼여행 비용을 대신해서 연탄 삼천 장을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. 그렇게 기부를 하니까 또 연탄은행에 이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, 어, 그날 결혼식장에 가셔가지고 축가도 불러주고 뭐 이렇게 또 막 도움을 줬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런 음. 나눔 정말 소중하고 알려지진 않았지만 정말 뿌듯함을 느끼게끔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이런 보이지 않는 기부가 많을 거니까요. 이런 기부들이 좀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적재적소에 필요한데 정말 그런 나눔, 조그만 말벗이라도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 번쯤 자기 스스로가, 어, 만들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두 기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음, 만남의 설렘보다 헤어짐의 아쉬움보다 소중한 것은 함께하는 순간이라는 이야기처럼 많은 사람들은 내가 너와 늘 함께하리라는 말에서 큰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. 함께하는 그 순간 마음 한구석에 또다시 희망이 자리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기자들의 시선으로 보다 더 날카롭게 세심하게 속속들이 들여다보는 기자회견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